네, 안녕하세요. 아이뉴스 시청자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강화군수 후보로 무소속 기호 4번의 유천호 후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 속에 반드시 이번 선거에 이겨서 제 자리로 돌아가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에 역량을 다할 것이라 약속드리겠습니다. 뭐 출마의 변이라는 거 딴 거 있나요? 뭐 과거 제3자가 하던 임기 2년을 제가 대신했고요. 그 2년을 하다 보니까 여기 수도권에 가장 가까운 지역으로서 도농복합도시로 반드시 성장해서 아주 살기 좋은 그런 강화가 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낙후된 그런 농촌마을로 변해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당선이 된다면 4년 동안 열심히 700여 공직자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국민과 함께 만드는 행복한 강화를 반드시 만들어 가서 모두가 살기 좋은 강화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특별한 공약이 뭐 있겠습니까? 그냥 국민과 함께 만드는 행복한 강화, 그리고 반드시 주민이 편한 그런 행정을 실시해서 정말 국민 여러분들이 편히 지낼 수 있도록 할 것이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 강화군이 모든 국민이 함께 잘 살 수 있는 도농의 복합도시로 육성시키고 성장시켜서 타 시군에서 부러워하는 그런 지역으로 만들어 보겠다는 그런 계획입니다. 누구나 저를 보고 평가하는 게 아주 강력한 추진력, 그런 얘기를 하죠. 저는 한번 머릿속에 구상을 하고 이것이 옳다고 생각하면 절대 뒤로 물러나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추진력을 발휘해서 우리 강화에 제가 자랑할 만한 게 특히 방지턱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한 개도 없이 있던 것을 모두 철거해서 관광객 여러분들이 불편하지 않게 그렇게 하고 있고요. 또 우리 강화군의 저는 이제 전국 최초로 무허가 건물 양성화를 시작을 해서 3,000건에 달하는 무허가 건물을 양성화 시켜줄 수 있었고, 또한 전국 최초로 지역 제한을 두고 강화 출신만이 우리 강화군 공무원이 될 수 있도록 제한을 둬서 공무원을 뽑아서 2년 동안 벌써 그렇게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볼 때 어느 후보보다도 제가 추진력 하나만은 우리 국민들이 모두가 다 인정하고 있는 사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존경하는 우리 강화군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열유와 같은 뜨거운 관심과 많은 성원 속에서 제가 열심히 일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한 번 더 기회를 주신다면 우리 강화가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행복한 강화를, 그리고 모두가 함께 잘 살 수 있는 도농의 복합도시를 반드시 꼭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Action. Action.